안녕하세요, 별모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워머예요. 총 두 가지 제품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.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제 이 제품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주름 스타일이에요. 자연스럽게 주름이 져 있기 때문에 하셨을 때 굉장히 예쁜데요. 특히 이 제품의 좋은 점은 봄부터 가을까, 겨울까지 사계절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. 이 제품을 제가 한번 착용한 걸 보세요. 그냥 이렇게 목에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보시다시피 흘러내리지 않고 목에 착 감기는 스타일이고요. 이거를 엄마들이 좋아하시는 이유가 첫 번째는 주름을 가려주기 때문이에요. 제가 시장에서 장사를 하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이제 목주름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쓰세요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를 이렇게 하나 해주시면은 목주름도 가려주지만 굉장히 하시면은 우아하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찬바람도 가려주지만 햇빛을 가려주는 용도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세요. 그래서 골프하시는 분들이나 야외 활동 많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이 이제 이렇게 여름에는 특히 햇빛이 강할 때 이거 하나 해주시면은 자외선으로부터 이렇게 우리 목을 보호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이제 겨울에도 인기가 되게 많은데요. 이게 폴리 제품이라 은근히 따뜻하기도 하지만 겨울 패딩 입었을 때 엄마들이 패딩을 자주 빨진 않잖아요. 그랬을 경우에 이 목에 이 화장품 묻은 거를 굉장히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잖아요. 그럴 경우에 이렇게 하나 해주시면은 요게 옷과 내 얼굴이 닿는 부위에 살짝 여기 중간에 여기 위치해 주기 때문에 패딩에 화장품 묻는 거를 좀 방지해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사용하시는데 이게 편하기도 하지만 어떤 옷이나 하셨을 때 굉장히 하시면 여성스럽고 굉장히 돋보이세요. 그래서 보시면 색깔별로 옷에 따라서 매치하시면 굉장히 좋고요. 색상은 이렇게 보시면 그레이, 이렇게 보시면 핑크, 블랙, 화이트, 이렇게 초록, 아이보리. 제가 한 거는 와인이고요. 요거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. 그러면은 일 년 열두 달 굉장히, 응? 가성비 정말 최고인 제품이에요. 한번 사용해 보세요. 그리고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울 백 퍼센트로 제작된 워머예요. 이렇게 패턴이 있는 워머고요. 이렇게 보시면 옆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이 뒷부분이 좀 짧고 이 앞부분이 좀 길게 제작되어 있는 상태고요. 뒤에는 주름을 넣어줬기 때문에 이게 목 뒷부분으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앞부분보다 이 뒷부분이 좀 짧기 때문에 이렇게 주름을 넣어줬고요. 요거를 제가 한번 착용해 보면 그냥 이렇게 뒤집어 써주시기만 해도 뭐 어떻게 뭐 내가 손볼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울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가볍지만 굉장히 보온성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지금부터 이제 한 삼월 이렇게 꽃샘 주의가 있을 때까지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고요. 그리고 요거를 윗부분을 살짝 끌어올려서 뭐 날씨가 너무 춥다거나 바람이 많이 분다거나 그러실 경우에는 요거를 이렇게 당겨주세요. 당겨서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은 즉석에서 이렇게 모자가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써주셔도 굉장히 좋으시고요. 다 패턴이 있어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린과 블랙 체인이고요. 요거는 그린색의 디자인이고요. 요거는 난 호피무늬, 요거는 말, 요거는 아이보리의 체인, 이거는 블랙의 꽃, 요거는 하운드 체크, 이거는 네이비의 꽃이고요. 여기다 무늬가 싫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단색으로도 나와 있습니다. 그냥 간단하게 머플러나 이제 워머 이런 게 지금 좀 부담스러운 계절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이렇게 울 워머 하나 해주시면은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. 이 제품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.